안녕하세요. 작가 김시현입니다. 오늘은 절판된 책 특집을 할 건데요. 너무 좋은 책인데 왜 이렇게 빨리 절판이 됐을까? 이렇게 좋은 책은 반드시 소장각인데 절판이 되어서 너무 안타까운 책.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책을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으면 반드시 소장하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이에요. 첫 번째 절판된 책은요, 말콤 글래드웰의 티핑 포인트입니다. 알려지지 않았던 책이 갑자기 베스트셀러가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책 티핑 포인트라는 제목의 의미는 어떤 아이디어나 경향, 사회적 행동이 들불처럼 번지는 마법의 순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마치 독감 바이러스처럼 모든 이들을 꼼짝 못하게 만드는 제품과 아이디어에는 어떤 비밀이 있는지 말콤 글래드웰이 명쾌하게 설명하고 있는 책이에요. 제가 이 책을 어떤 분에게 선물해드리고 싶어서 검색을 했는데 <laughs> 절판됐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유명한 책이 왜 이렇게 빨리 절판이 됐는지. 말콤 글래드웰은 이 책에서 tipping point의 세 가지 특징으로 첫째, 전염성이 있다는 것, 둘째, 작은 것이 엄청난 결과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 셋째, 이런 변화가 극적인 순간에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꼽고 있는데요. 우리 사회에서 트렌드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이 책을 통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이 티핑 포인트란 책은 지금 코로나 시국과도 연관지어서 많은 생각을 하게 해볼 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책은 꼭 구해서 읽어보라고 하고 싶어요. 코로나는 사람들의 생활과 사회의 여러 면을 바꾸는 tipping point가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실제 우리가 사는 세계는 아무도 예측하지 못하는 순간에 급작스럽게 변한다는 것을 이 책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을 수가 있었어요. 절판되었지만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책 두 번째는요, 백지연 앵커가 쓴 뜨거운 침묵이란 책입니다. 제가 10년 전에 이 책을 읽었는데요. 저는 이 책을 읽고 엄청나게 신선한 충격을 받았거든요. 왜냐하면 백지연 앵커는 평생 말을 해오면서 살아오신 분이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침묵에 대해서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과연 뜨거운 침묵이란 무엇일까요? 백지연 앵커는 누구보다도 전문적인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말하기가 아닌 침묵에 대해서 책을 썼단 말이죠. 이 책에 대한 느낌이 이렇게 표지를 보면은 뜨거운 침묵이라고 해서 굉장히 날카로운 책일 것 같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읽는 내내 굉장히 편안했던 책이었어요. 뜨거운 침묵을 통해서 뜨거운 소통을 이야기하고 있는 책이죠. 말을 정말 잘하고 싶은 분들이 저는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왜 침묵이 그토록 중요한 것인지 알 수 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책에서 뜨거운 생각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생각을 가열하면 표현의 품위가 올라간다는 문장이 있거든요. 생각은 뜨거운 침묵을 통해 탄생되기 때문에 저는 이 문장이 정말 와 닿더라고요. 이 말과 글이 범람하는 시대잖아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말 잘하기로 소문난 저자가 펴낸 침묵론이 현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침묵의 가장 큰 장점은 스스로와 소통이 된다는 것이었어요. 자신과 세상과의 진정한 소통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이 뜨거운 침묵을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절판되었지만 여러분들이 꼭 구해서 읽어보셨으면 하는 책 세 번째는요, 네, 호빵맨입니다 라는 책입니다. 호빵맨을 쓴 작가 야나세 다카시의 에세이집인데요. 호빵맨이 1969년에 발표된 만화라고 해요. 호빵맨을 그린 호빵맨의 아버지 야나세 다카시는 50살이 되어서야 호빵맨을 그리게 되었는데요. 수십 년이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던 이 호빵맨이란 만화를 탄생시키기 위해서 기나긴 인생 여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책이에요. 제가 이 책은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뭘 하기에 되게 늦었다고 생각될 때가 많죠. 나는 뭐 나이가 이만큼이나 먹었는데. 그리고 실패가 두려운 사람들에게 정말 용기가 될 만한 책이에요. 야나세 다카시가 70살이 되어서야 호빵맨을 애니메이션으로 제작하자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호빵맨으로 성공을 거둔 게 70세가 넘어서 라는 이야기가 되죠. 그러니까 50살 정도의 호빵맨을 그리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50이 되도록 60이 되도록 70이 되도록 일을 계속 꾸준히 하고 있었고 자기의 목표를 잊은 바가 없고 꿈을 계속 키우고 있었다는 그 여정이 이 책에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 포기하지 않으면 한 가지 일에 마음을 담아 몰두한다면 어느 순간 자신의 순서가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호빵맨이라는 캐릭터가 상당히 특이하잖아요. 영웅이긴 한데 막 배도 뿔뚝 나오고 막 머리도 크고 막 삼등신에 이 따뜻한 영웅 호빵맨이 어떻게 탄생되게 되었는지 그 이야기도 이 책에 자세하게 담겨 있어요. 이렇게 제가 오늘 절판됐지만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권하고 싶은 책 3권 소개해드렸는데요. 너무 훌륭한 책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런 책들이 정말 순식간에 절판이 되더라고요. 그 이유가 뭔지 생각해봤는데 그만큼 책이 안 팔리기 때문이에요. 출판사에서는 책을 내놓고 팔리면 당연히 계속 증쇄를 하겠죠. 그런데 절판되었다는 의미는 이 책이 안 팔리니까 다시 증쇄를 하지 않은 거예요. 결국은 저도 그렇고 독자님들도 그렇고 좋은 책은 반드시 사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앞으로 계속 좋은 책이 절판되지 않고 계속 출간될 수 있으니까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책 소개와 함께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